안녕하세요. 수미쌤 랜선제자입니다. 오랜만에 간단한 반찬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삼 분 만에 만드는 쫑상추 겉절이입니다. 그럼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깜짝 놀랄 거야.
오늘의 재료는 쫑상추 스무 장, 대파 흰 부분, 다진 마늘 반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양조간장 반 큰술, 어간장 한 큰술, 참기름 반 큰술, 통깨 한 큰술이 들어갑니다. 재료만 봐도 양념 만들어서 버무리기만 해도 되는 간단한 반찬이에요. 간단하게 대파를 먼저 어슷썰기로 얇게 썰어줍니다. 바로 양념장 만들게요. 다진 마늘, 고춧가루, 어간장, 양조간장, 참기름, 통깨까지. 여기에 썰어둔 대파를 넣고 조물조물 해줍니다. 양념이 금방 섞입니다. 본 재료는 일 인분 기준으로 만들었으므로 인원수에 맞게 재료를 더하셔야 합니다. 양념이 완성되었으면 상추를 찢어서 넣어줍니다. 쫑상추 말고 일반 상추를 찢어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 넣었으면 손으로 골고루 묻혀줍니다. 마치 아기 다루듯이 살살 묻혀줘야 합니다. 잘 묻혀지면 삼 분 완성 쫑상추 겉절이 완성입니다.
아우, 맛있어.
제가 만든 간단 반찬들로만 한 상 꾸려도 푸짐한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 모두들 따뜻하고 푸짐한 저녁 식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